자, 자음과 모음이 네 개씩 총 여덟 장이 있는데 자음 모음 한 개씩 짝을 이루어서 히읗을 포함하지 않는 글자네. 다시 정리하면 짝을 이룰 때는 자음과 모음이 한 개씩 있고, 자, 한 개씩으로 할 건데 히읗을 포함하지 않는 거야. 히읗이 포함이 안 되는 거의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자음 하나 모음 하나인데 자음 하나 모음 하나는 될 수 있는 총 경우의 수가 자음 네 개 중에 한 개 선택, 모음 네 개 중에 한 개 동시에 뽑을 거야. 이게 전체 확률, 전체래요. 전체가 사 곱하기 사, 열여섯 가지가 돼. 자, 이들 중에서 히읗이 포함하지 않는다 하면 자음에서 히읗 빼고 세 가지가 될 수 있지. 맞죠? 모음은 상관없이 네 가지 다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사건의 경우의 수가 열두 가지가 돼. 사건의 경우의 수. 자, 그러면 이거의 확률은 당연히 이거분의 이거겠죠. 전체분의 사건. 즉 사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사. 자, 이게 확률이겠지. 그래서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의 사건의 경우의 수.